이제. 선생님 너무 너무 추잡해서 못 쓰겠어 이거는.
빨간 그 액체 수프를 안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건 말이 안 되지. 그건 생면이지.
아, 그렇군요.
참 유튜버의 길은 험난합니다. <laughs> 저도 이런 먹방까지 해본 적은 없는데 선생님 먹방 해본 적 있으신가요? <laughs> 없습니다. 선생님이 저를 만나서 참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하시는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사실은 먹방의 최고봉이 그 누구야? 백누구 있잖아요.
백종원?
백종원.
찌양 아니야?
백종원은 보면 먹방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백종원은 너무 심플하고 그저 이게 맛있다 맛이 없다 뭐 이게 무슨 먹방이야. 이 밀가루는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소위 농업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있어야 돼요. 근데 백종원의 그 먹방을 보면 그런 면에서는 좀 섭섭하죠.
요즘 백종원 선생이 약간 좀 민심이 안 좋은 거 아시죠? 사회적으로 나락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지금 쓰러진 사람을 또 한번 밟으시는 좀 만행을 저지르셨습니다.
네. 아, 미안합니다.
웬만하면 또 약자는 우리가 건드리지 않는 것으로 합시다.
음.
몇천억 가진 사람을 약자라고 하는 것 자체도 웃기긴 한데. 자, 어쨌든 오늘 저희가 해볼 것 바로 이것입니다. 삼양라면 우지라면이 재출시됐죠.
네.
제가 이걸 굳이 가져온 이유는 선생님이 사실 예전에 이거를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맞습니까?
네, 억수로 좋아요.
억수로 다른 라면 중에서도 이걸 좋아하십니까?
네. 네.
우지? 이게 63년이니까 이게 몇 년 만입니까? 62년 만에 나온 거네요.
네.
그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사이에 소위 외식의 대가, 외식의 제왕 백종원을 디스하신 <laughs> 정규재홍은 <laughs> 맛표현을 잘하면 또 얼마나 잘할지 한번 삐딱한 시선으로 제가 검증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예.
자, 이제 라면은 물양 아닙니까?
아, 물에 직접 하는 거죠. 네.
그쵸, 그쵸. 편집할 거니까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이게 꼭 물 조절을 잘못했다가 한강라면 되면 정말 재앙이 발생하죠. 이게 하나가 380이라니까 한 3컵 정도.
그냥 뽑아요. 네.
알았어요.
눈대중으로 되고.
아, 그렇죠. 눈 DJ로 하겠습니다. 저 3개를 끓일 겁니다. 저기에 식솔들이 좀 계시기 때문에.
아, 세 개? 야, 이 컵에 세 개를 끓이려고 그러면 상당히 그 기술이 들어가야 되네.
아, 기술이 또 필요한가요?
네.
선생님이 평소에도 라면을 소울푸드라고 하실 정도로 좀 일가견이 있다고 자부하시긴 하는데 뭐 라면 <laughs> 일가견이 있어봤자 뭐 이런 생각을 좀 내심했습니다.
예.
오늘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자, 라면을 일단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한번 주도 좀 해보시죠.
아니, 다 끓고. 근데 물이 좀 모자라는데.
아, 끓고.
어떤 느낌.
좀 적게 해야 돼, 적게. 더 너무 한강인데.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더 이상은 안 돼.
뭐, 예.
젊은 애들은 짜게 먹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준비를 좀 해야 되죠. 이거 끓여놓고. 자, 키겠습니다. 자,
뭐 소리가 나네.
전기포트 이제 쫙 올라옵니다. 엄청 빨리 돼요, 이거.
네.
자, 보통 이런 거 준비를 해놔야죠.
네.
이게 보면 액상 스프가 있고 후첨 분말 스프가 있어요. 선생님 이거 안 보셨죠?
액상이 있나요?
요즘 이제 액상으로 나왔고 좀 업그레이드가 돼야죠. 그럼 60년이 지났는데. 이거는 후첨. 요즘 신라면 블랙 같은 거 드셔보셨나요?
후추를 먹고 나서,
먹고 나서 <laughs> 다 끓이고 나서 <laughs> 뿌리고 나서 뭐 이거
아, 다 끓이고.
예.
후리카케입니까? 자, 그래서 그렇게 보통 준비를 좀 해놓는 편이신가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면 물 끓으면 그때 까기 시작하시나요, 선생님?
물이 끓여야죠.
끓여야죠. 아, 주도가 있고 차도가 있는 것처럼 라도가 있나 봅니다, 선생님의.
라면은 원래 일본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네.
아, 그 라면계 뉴라이트 학설이 나오는군요.
아니,
진실이니까. 아,
예, 일본의 사실 그런 분들이 노벨 평화상을 받아야 되는데, 17세기 감자에 이은 20세기 부항식품의 최고봉.
그러게요. 그치, 그치, 그치.
원래 일본 라면이 우리나라에 먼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릴 때는 일본 라면을 먹었습니다. 처음에 한국 라면이 나오기 전에.
그렇겠죠. 선생님 평소에 드실 때는 그럼 뭐 끓여 드세요?
저는 일편단심 삼양라면.
아, <laughs> 진짜 의미가 있네, 이게 줄씨가.
<laughs>
굳이 왜 다른 신라면이나 뭐 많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왜 굳이 삼양을 좋아하시나요?
농심은 이 삼양을 꺾어 누르고 1등으로 올라왔는데, 우지파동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파동에 힘입었기 때문에 저는 죽으나 사나 삼양라면.
그쵸, 지금 신라면 1등이죠. 맛있어서가 아니라 좀 정치사회적 소비네요, 그러면.
아니, 맛이 있어요.
먹어서 응원하자 뭐 이거 아니에요, 지금? 아, 그래요?
맛이 있어요. 네, 맛이 묘한 그 맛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시고. 오. 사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그 맛의 차이를 잘 못 느낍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좀 백종원을 무시하신 만큼 <laughs> 어디 잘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물이 이제 끓어오르고 있네요. 보통 어느 타이밍에 스프 먼저입니까? 면 먼저입니까?
저는 면을 먼저 넣습니다.
왜? 동의하기 어려운데요? 오늘 좀 갈등이 좀 커지겠네요. 왜죠?
아니, 어떻게 해 넣어도 뭐 비슷한데, 사실 라면을 가장 맛있게 끓이려면 물을 두 개를 끓여야 됩니다. 하나에서 완전히 끓인 다음에 그걸 꺼내 가지고 이쪽에 넣습니다.
아, 면을?
면을. 그 면이 굉장히 쫄깃쫄깃해지 공중에 나오면서 급속 냉각되거든요. 그 상태로 뜨거운 물에 다시 넣어서 끓이죠.
아, 아니고.
이 계란 혹시 많이,
계란 안 가져왔습니다. 면 그 자체를 오늘 좀 준비한.
계란도 그냥 구워 먹는 것도 맛있어요.
고구마 먹듯이.
그렇게 하는 것도 맛있어요.
아, 참 더 편집될 얘기네요. <laughs> 그래서 자, 물이 좀 끓었는데 이 정도면 들어가야 되나요?
좀 더 끓여야 되죠.
아, 더 해요.
지금 이 상태는 아직 끓는 상태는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저는 이때 스프를 넣거든요.
아, 그래요? 넣어보세요.
아, 넣어봤어요? <laughs> 수능적이시네요. 자, 액상 스프 들어가겠습니다. 참 먹방 안 해보니까 이런 걸 또 해야 되네. 자, 액상 스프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뭐죠? 고추장이 좀 있는 것 같고.
백종원을 경쟁자로 여기시는 전 경제신문 주필이십니다. 자, 선생님 그거 좀 까주세요. 너무 일 안 하시네.
아, 이거?
그거 3개 끓인다니까. 물 3개. 자, 보니까 쌤이 되게 그 면을 넣는 타이밍이 굉장히 완고하시네요. 대충 넣어서 먹을 만도 한데 넣읍시다.
넣읍시다.
<laughs> 이 장면 자체가 생경하긴 하네요.
<laughs> 내가 유튜브가 되고 있구나라는 걸 약간 현실을 자각했습니다. 방금.
먹방 유튜브는 사실 먹방을 완전히 버려놨어요.
먹방에 대한 철학. 뭐죠?
오로지 우겨 넣는 거를 먹방을 하고 있으니 그게 인간이 할 짓이에요.
아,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적으로 돌린지 아십니까?
앉아가지고 막 밀어 넣는 거, 내가 이렇게 많이 먹었다 저 빈 접시를 막 수북이 쌓아놓고 도대체가 그런 몰취미가 어디 있어요?
자, 편집 들어갑니다. <laughs> 어쨌든 근데 방송용으로 한번 제가 말아보겠습니다. 맛있게 먹는다나 맛 평가보다는 많이 먹는다가 주가 된 그 세태에 대한 불평을 얘기하셨는데 늘 그렇듯 좀 편집해서 나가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네.
사실 저희 같은 젊은 것들은 벌써 여기서 불 끕니다. 꼬들한 걸 좋아해서.
이거는 좀 이빨과 이빨 사이에서 이 면이 뭉개지겠는데 미끄러지지 않고.
좀 많이 끓였다는 거예요?
아니, 덜 안 끓였다는 거지.
덜 익었다? 선생님이 그러면 한번 끊을 타이밍에 알려주세요.
자, 막김치를 엮어요?
아, 여기 넣습니까, 여기서?
아니, 아니. 네.
깐다고요?
예.
잘하셨어요. 이게 확실히 좀 세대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같은 젊은이들은 벌써 여기서 뺍니다. 먹으면서 익힌다. 네, 절대 스톱 사인을 지금 안 주시네요.
요즘 저는 아직도 김밥 천국에 한 번씩 갑니다. 라면 먹으러. 아주머니 저 라면 하나 부탁해요. 그리고 하는 말이 푹 익혀주세요.
아, 벌써 안 맞네 지금. 나 끌게요.
<laughs> 끄세요.
<laughs> 지금, 아, 그러니까 지금 평소에 정체성을 드러내셨어야죠, 초기에.
<laughs>
지금 나는 너무 <laughs> 많이 퍼져 있어요, 제 기준에 지금 벌써. 꼬들하게 가야 되는데.
아니, 꼬들한 거 먹으려면 컵라면을 먹으라.
아, 이 얘기를 좀 너무 늦게 했네. 이렇게 퍼진 라면을 좋아하시는 분인지 모르고. <laughs> 이 소리를 좋아하시나 봐요. 자, 선생님 이제 알아서 퍼가시고 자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어릴 때는 이렇게 또 하는 거예요.
아, 저희도 합니다.
아, 지금도 해요, 이거?
하죠.
그 다음에
지푸라기를 날리는 거죠. 아, 그것도 해요? <laughs> 아, 가루를 날리는 거.
가루를 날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건 안 해봤네. 여기까지 하고 끝나거든요. 자, 선생님 이제 불을 껐고요. 후첨을 지금 넣읍시다.
넣어야지.
후첨을 넣읍시다. 약간 청양고추 향이 확 나네.
자,
말씀드리는 순간 후첨 스프까지 해서 됐는데 면이 약간 좀 풀어져 있다는 느낌을 여전히 지울 수는 없지만, 선생님 일단 좀 가져가시죠. 제가 이제 대신 퍼드리진 않겠습니다.
아니요, 주세요.
아니, 돈 먼저 주세요. 그래도 좀.
아니, 먼저, 아우, 먼저.
아, 먼저입니까? 아, 또 이러고서 나 괜히 욕먹게 하고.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거는 농심라면의 광고 카피였어.
아, 그쵸.
한꺼번에 많이 담기보다는 약간씩 담아서 라면을 먹는 매너야.
아, 그게 뭐 사회 상규에 <laughs> 저는 좀 많이 가져왔네요.
그냥
그런 거 치고 매너가 없었네요. 일단 국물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백종원을 이기겠다는 정규재홍의 맛평가.
이 낯선 맛.
아, 낯섭니까?
근데 이 텁텁한 이 맛은 뭐죠? 약간 텁텁한데. 아니, 내가 낯설다고 한 것은 참 오래간만이다, 너 이런 뜻이고.
아, 진짜?
예.
아.
야, 이거 진한데. 오리지널이 이렇게 진한 맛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우리가 좀 물을 좀 덜한 건 있어요.
아니, 이 국물 자체가.
아, 물을 덜 넣었다니까.
어.
음.
국물 좀 주세요.
이게 우지구나.
모든 음식을 먹을 때는 소리를 내지 않는다. 근데 하나의 예외가 이 라면이야.
야.
라면을 먹을 때는 소리를 낸다.
왜 라면 선생님 너무 너무 추잡해서 못 쓰겠어 이거는. <laughs> 맛있어요. 근데 좀 다른 것 같긴 해, 확실히. 특이해.
다른 라면 얘기해도 돼요. 삼양 쇠고기 라면이 안성탕면보다 훨 낫다.
이게.
면발은 옛날 면발보다 좋고 맛은 옛날 라면의 그 라이트한 조금 이렇게 가볍게 편하게 들어오는 맛보다는 좀 무거워요.
어허.
그러니까 이 수프는 많이 바뀌었어. 1963년 그때 라면이라고 지금 나왔지만 약간 무거운 느낌. 그때 그 라면은 아니야. 근데 이게 오히려 상당히 개선된 맛이야.
청양고추 들어가니까 좀 매콤하긴 하네요.
요즘 마라탕 국물 약간 그런 맛이 나요.
마라탕도 있어요?
먹어봤죠.
아, 너무 매운데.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고 있는데 선생님의 총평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면발은 더 개선돼, 국물은 예전하고 좀 다르긴 하다.
맛이 달라요.
자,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너무 힘들어요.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요.
알았어, 다 먹고 클로징 합시다.
<clears throat> 나는 이 정도 상태를 좋아해. 푹 익혀야 면이 매끄럽고 쫄깃하다고.
덜 익혔을 때가 더 쫄깃은 하죠. 팍 들어올 때. 근데 합의하지 못하셨네.
그거는 쫄깃이 아니고 말하자면 덜 익어가지고 이빨이 제대로 원활하게 안 움직이는 거지.
탱글탱글. 덜 익었어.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클로징하고 빨리 시간이 좀 합시다. 자, 드셔봤는데 동세대 친구들이나 후배들한테 추천할 수 있을까? 어떠십니까?
좋은데요, 나는. 아니, 나중에 내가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빨간 그 액체 수프를 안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건 말이 안 되지. 그건 생면이지.
아, 그렇군요.
<laughs> 그거는 기본이고.
이 기본적으로 보니까 액체수, 거기에는 고추장 성분이 좀 들어갔네요. 고추장의 그 약간 탁한 맛이 느껴져요.
백상숲에서 고추장이 없다는 걸 누가 밝혀주시면 좋겠네요.
있어요. 없을 리가 없어.
<laughs> 없을 리가 없어.
내하고 나게 해도 좋아.
네 개죠. <laughs> 선생님이 이제 음식 평론가로서 은퇴하시는 딱 그 순간인데 <laughs> 제가 한번 끝나고 찾아보겠습니다.
고추장. 사실 이 고추를 한국인들이 이렇게 즐기게 된 거는 그렇게 오랜 옛날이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임진왜란 때 고추가 들어왔고, 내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서울 시내 식당에 가서 밥을 시키면은 거의 백김치들이 나왔어요. 특히 젓갈을 듬뿍 넣어서 먹잖아요. 그거는 전라도와 경상도에서 먹는 방식이었어요.
전라도 경상도도 일본에서 고춧가루를 들여와서, 아, 그래서 김치 뉴라이트.
물론이죠. 예. 네.
<laughs> 고추장 근대화론을 또 이렇게. <laughs> 어쨌든 우리는 오늘 라면을 강추하며 마무리해봤던 것 같고요. 예전의 추억을 느끼기에는 유감이 없는 것 같고, 저는 일반 라면보다는 확실히 맛이 다른 건 맞아요.
없어.
그런 확언은 드리면서 우리 인생 최초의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고추장이 이렇게 물에 끓이거나 해보면 미세한 녹지 않는 분말이 있습니다. 그 분말이 입안에 들어올 때 약간 텁텁한 그런 게 느껴지거든.
아, 그걸로 딱 파악을 하셨구나.
그게 약간 느껴지는 거예요.
아, 많은 식품 영양 전문가분들 규정을 박살내 주십시오. <laughs> 부탁드리면서 오늘 먹방, 첫 먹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재밌었다. 예. 주말에 일하고 노니까 좀.
재밌었어요?